Let's do it.
자, let's do it.
뉴퀸 스트리트로 떠납니다.
뉴퀸 스트리트 들어왔습니다.
경기를 시작합니다.
왔어요. 자, 오늘의 밀기는 뉴퀸 스트리트고요.
요번에도 어김없이 한조맛치킨님이 네, 경기에 참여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키님이 들어오셨네요. 전판에 없으셨죠? 예. 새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약간 중간에 들어오셔가지고, 예, 아까 이제 막 늦참을 하신 거라서
예. 예, 그쵸.
늦게라도 이렇게 꼭 오셔가지고 한 판이라도 해주시면은 저희가 또 같이 또 하는 즐거움이 있으니까요.
네, 마킴님이 물론 저희 조금 연배가 있으신 분이긴 하지만 제가 이제 예,
또 어허, 나이는 숫자입니다, 선생님.
예, 예, 예.
하지만 젊은 게 좋아요.
아, 근데 저분이 진짜 자리아가 많이 아파요. <laughs> 제가 많이 맞아와서 아는데 저렇게 계속 예, 땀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방송, 예, 일단은 경기 시작합니다.
연륜에서 느껴지는 자리야. 네.
네, 어김없이 자리아를 골라주는 모습이고요. 근데 윈스턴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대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윈겐트를 들고 나왔어요. 윈겐트의 남자 메르시, 여자 메르시, 레드팀. 그에 반해서 블루팀은 다시 메이를 기용하면서 조금 앞라인 이렇게 어떻게 갈라먹으려는 생각으로 보이죠.
저 메이벽 올라갔고요.
자, 레드팀의 주팀이하고 말콤님이 잘 돌아서 지금 뒷라인 견제하면서 각을 넓게 벌려주고 있습니다.
오.
레드팀 각 너무 좋아요, 지금. 지금 블루팀 정신을 못 차립니다.
아, 근데,
어딜 봐야 될지 몰라요, 블루팀.
지금, 저도 지금 누구 잡아야 될지 정신이 없어요.
예, 지금 완전 난전 아주 잘 열고 있어요.
<laughs>
야,
이거 너무 좋았죠?
일단 로봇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갖고 지금 갈팡질팡하고
윈겐트가
윙캔트.
있고요.
그렇죠. 하나를 데려갔지만 이거는 시간만 있으면 바로 정리될 걸로 보이죠. 예. 살아보려 했지만 어? 살아가요? 이거? 아니죠?
아, 어려울 것 같아요.
예.
네.
잡히죠. 자, 일단 전략이 굉장히 유효하게 먹힌 상황이고요. 레드팀. 블루팀은 조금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윈겐트한테 이렇게 흔들리면 끝까지 밀리는 수가 있어요.
네.
방법을 강구해내야 됩니다.
뭔가 물어야 될 만한 그 친구를 꺼내야 될 것 같은데, 그 친구는 과연 어떤 친구일지.
그렇죠.
뒤에 트레가 들어왔는데 펄스!
네, 어허.
오,
와, 반벽 세이브.
저희 수류탄으로, 네, 그쵸.
오히려 지금 당했어요. <laughs> 당했어, 지금.
저런 변수를 내줄 수 있는 게 또 캐서디라는 영웅이거든요. 섬광탄이 없어졌다고 해서 저희 꼭 트레한테 무력한 영웅은 아닙니다.
네, 하지만 또 그만큼 강력한 수류탄이 있기 때문에.
네. 그쵸. 수류탄과 헤드에 꽂히면 142 박히는 피스키퍼가 있어요.
네. 네.
자, 다시 옆각을 파주면서 주티님 괴롭혀주기 시작합니다. 주티님 기본적으로 겁이 크게 없어요. 주티님은 항상. 이게 굉장히 뒤로 뭐라.
눈보라 들어갔어요. 눈보라, 눈보라.
근데 다 도망갔어요.
메르시가 안 얼었어요. 와우.
자, 도망갔습니다. 아, 근데 또 죽었어요, 주티님.
어떻게.
또 죽. 오늘 약간 살짝 피곤한 걸로 보이죠?
<laughs> 또 죽으면 뭐예요, 선생님.
<laughs>
중검.
자, 밀어냅니다.
아우, 석양!
아, 주방을 받았는데, 아하. 잘 밀어준 모습이었죠, 말코님.
아니, 잠깐만요. 오늘 이거 생일빵, 오늘 미션 실패인데요, 이러면. <laughs>
아하. 밀어주긴 했지만 결국에는 변수를 내면서 가서 블루팀이 밀어낼 수 있는 그림이 나왔죠.
노리콜, 노리콜. 안 돼.
자, 도망가나요?
도망쳐. <laughs> 도망쳐.
도망갔습니다. 약간 좀 응원하는 좀 그런 느낌으로 가시고, <laughs> 예.
예? 예? 아니, 도망쳐야죠, 어떻게. 자기 살려면.
예.
자탄 못 꼈는데?
아, 1인 자탄. 라이프 위버!
잘 땡겼어요.
일반기 하나로 지금 궁극기를 없애버렸죠, 그냥?
예. 그 사이에 근데 로봇은 계속 지금 밀고 있어요.
자, 겐지. 그쵸.
예, 밀고 있어갖고 지금 역전 일단 했습니다.
아하, 우위를 뺏겼네요. 이건 조금 아쉬울, 아, 그래도 여기를 틀어주면서 벌써 로봇을 킬하려는 그런 의도였죠?
펄스가 로봇에 붙었어요. 그래서 예.
<laughs> 로봇을 킬해서 무승부로 만들겠다. <laughs>
자, 로봇 고개는 돌려놓았고요.
네. 오케이. 자, 하지만 이렇게 난전으로 가면, 어? 하지만 근데 난전으로 가면은 레드팀이 유리해요, 그림은. 난전으로 가기 시작하면, 근데
와, 궁을 남기고 떠난 라이프 이보.
블루팀이 오히려 지금 기량으로 찍고 있습니다. 어? 다시.
근데 지금,
약간, 요번 경기의 펠레는 전가요? <laughs> 자꾸 말은 반대로 가네요. <laughs> 자, 라이프 위버 또 세이브 해줬고요.
흑마법 시전합니까? 아, 이런.
자, 결국에는 레드팀이 교환을 더 많이 내주면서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아직 양팀이 지금 중간 구간을 먹지를 않아서 아직 아무도 몰라요.
오, 윈스턴을 보셨어.
아, 마키님 윈스턴?
마스턴 나왔습니다. 마스턴.
제 기억 속에는 없는 픽이거든요.
예.
처음 보는 마스터킴님의 윈스턴입니다.
예, 마스턴 대 말스턴 나오고요.
네, 말스턴.
예.
<laughs> 네.
어감이 되게 괜찮네요. 네. 쌍방벽에 불사장치 하나 추가됐고요.
한번,
너굴님도 트레를 가지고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 미러전이죠, 거의. 아직 봐야 되는 상황. 석양 들어갔습니다.
아, 다 피했어요.
도망가고 있어요. 이미 흘린 것 같죠?
다 피했어, 다 피했어.
예, 다 흘렸죠. 네. 자,
아이, 주틴. 우리 주레이서 펄스 한번 보고 싶은데요.
형님.
지금 단독합니다.
트레이서 그래도
아, 펄스! 아, 빠졌어요.
트레 잡았어요. 서열 정리 하나는 기가 막히게 하는 트레이서. 각성하나요? 어프니까지 잡아내서 2kill 달성합니다. 겐지가 균열 내주면서.
도망쳐, 도망쳐.
나 이거는 궁극기까지 과감하게 투자. 근데
오, 윈스턴 싸움. 어지러워. <laughs>
트레가? 근데 트레가 또 복수를 합니다. 자, 이러면은 마킴님 상당히 옳은 선택이었다고 볼 수 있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자, 비트까지 들어갔고요.
비트까지 들어가면서 이건 이겨야 됩니다. 무조건 이겨야 돼요.
이거 비트 들어갔기 때문에 이한테는 이겨야 돼요.
아, 더 이상 변수 안 내주면서 허용하지 않으면서 무난하게 밀어내는 모습 나옵니다.
야,
자, 과연 네, 말콤이 살아가기 어려워 보이죠? 궁 안 쓰면. 네, 그렇죠. 궁을 아끼는 판단. 네.
트레썸.
자, 하지만 레드팀 괜찮습니다.
일단 한번 빼야 돼, 한번.
비트를 빼서 저희 용검이 유효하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펄스!
플러스 하지만 윈스턴 그렇죠.
아, 일단은 윈스턴한테 붙이면서.
이건 케어가 될 걸로 보이고.
예, 일단 1팀 쪽에서 중간 지점 일단 확보를 했습니다.
자, 용검 켰습니다. 자, 용검 하하, 용검이 다시 한번 켰습니다.
아, 용검 어떻게 해요.
하지만 이거 근데 껐어요. 말콤 이거
양쪽 지금 궁극기가 하나씩 하나씩 교대로 지금 빠지고 있어서
하지만 뽕 돌았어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 뽕선 이거 막을 수 있나요? 뽕선.
나노원숭이, 아!
아, 트레가 먼저 변수를 내줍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지금 주티님 펄스 나갔고요.
근데 윈스턴이 없는 게 크죠. 네. 윈스턴 없으면은 힘싸움이 안 돼버리죠. 자, 윈스턴 없는 추가가 나왔어요.
아, 네, 네, 오, 뒤에 힐러진, 뒤에 힐러진, 아, 닭곰탕님, 아, 맞았어요.
메카 터지고요.
제가 나왔지만 80까지 맞으면서 메카에서 내렸고요. 자, 이러면은 메카는 쭉쭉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 입구 압박해주는 마스터킴님의 윈스턴.
자, 뒤에 아나는 계속 이제 밀고 있어요.
바로 밀당하죠. 아나가 화물을, 그렇죠.
네, 계속 밀고 있어요.
네, 디바 선택은 좋지만 이제 궁극기를 써가지고 더 고요.
이럴 거면 궁을 진짜 최대한 채워주는 게 맞는데 과연 이게 괜찮을까 싶어요. 저 유지하는 거?
마키님 잘리긴 했어요.
비트까지.
비트까지 써서 시간을 태워주겠다는 생각이죠. 이거는 시간을 많이 타고 있어요. 하지만 결국엔 정리되는 그림이고,
도망쳐, 도망 한번 빼야죠. 한번 빼야죠. 이거 한번 빼야 돼요.
사실 이 비트는 조금 아쉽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해요. 하지만 너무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그렇죠.
네. 안 쓸 수는 없었어요. 네. 안 쓸 수는 없었는데.
자, 마킴님 변수를 또 내버립니다. 주키님이에요, 또 희생자. 이거 자꾸 왜 이런 것만 보이는지 좀 죄송스럽긴 한데 자꾸 그렇게 보이는 게. 네, 너굴님 변수 하나 내줬고요.
누가 궁 좀 써봐요.
자, 너굴님 2kill.
도망쳐!
아, 제자리 자폭에 장애물이 너무 많았죠. 마킴님 점프팩으로 또 잘라줬고요. 아하, 이거 이러면 다시 앞으로 진격합니다. 메카도 터졌고요.
자, 우리 리퍼 궁 있어요.
자, 리퍼궁 맞석양. 아, 하지만 재워졌고
주티님 또 자요.
1kill, 2kill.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만합니다. 킬. 네, 아직까지 할만해요. 3kill. 오케이. 자, 이러면은 레드팀이 한 번은 가져오는데 문제는 60m로 또 밀어야 되거든요. 67m?
그러니까 지금 조금 힘들 수도 있는 게 이 팀이 지금 아직 중간 구간도 지금 터치가 안 돼 있는 상황이라서.
그렇죠. 그리고 블루팀이 지금 잘리긴 했지만 그래도 궁극기가 두 개가 있어요. 블루팀 한 번만 막아내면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트레이서 같은 경우에는 또 합류가 빠르기 때문에
그렇죠. 거기에 레드팀은 지금 궁극기가 한 개도 없는 상황이고요. 이거는 블루팀이 큰 변수가 없으면 무난하게 경기를 가져올 것으로 보이죠. 일단은 그래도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그냥 봐야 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주티님의 변수 하나거든요.
아, 오프님, 야, 이거 오프님 킬 나오면서 비트와 함께
아하, 근데 변수가 블루팀에서 먼저 2kill이 나오게 되면서 이거는 거의 시간 문제로 보이죠. 예, 주티님의 마지막
자, 많이 밀어놓은 게 이렇게 또 유리하게 작용이 되네요.
밀게 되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자,
결국에는 저희 블루팀이 레드팀을 꺾으면서 뉴퀸스트리트 승리 가져옵니다.
예. 아, 오프님 아픈 몸 맞아요?
와,
아하, 말씀님의
아,
와,
팝지.
말스턴.
말스턴. 그래도 팝지는 가져온다.
네.
잘하신다.
네. 어허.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하.
생일빵, 생일빵.
안
나이스.
치즈.
돼!
<laughs>
치즈. 자.
자, 목적이 확실했던 그런 명장면이었습니다.
그쵸.